4야. 좀 이게 애매한데, 쓰기가?
참치가 제재 먹었다고? 왜?
어? 뭐라고?
참치가 제재 먹었네. 정지 경고 먹었네.
우리 그런 거 궁금하지 않다. 그래.
버그. 하하.
950.
나도 어차피 저 서버에 뭐 없다. 필요 없다. 그냥 이때 있으니까 얘기지.
9, 13. 일단 쌍화를 끼고 있어야겠다. 일단 보호가 어느 정도 해결될 때까지는. 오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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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일단 보호는 해도
퇴장.
일단 보호랑 냅둬야겠다. 일단.
뭐 맞추고 있노?
일단
데이지 나가기.
보호는 좀 봐야겠네.
데이지 서버 퇴장. 데이지 서버 나갔다 이제. 없다.
15번 막.
네, 저 서버에 없다.
좀만 다시
누구 말한 거야?
파라솔도 나가고 세이브도 나가고 엔젤도 나가고
근데 팀인데 같이 못하니
골드도 나가고
저기 자
다른 서버 다 나갔어. 여기 레이시티 서버 하나밖에 없. 어.
로니 뭐예요, 서? 로시.
뚠 뚜둔 뚜둔. <laughs>
아, 치지 마라, 내. 내 지금 내것도 박살난다, 이거. 오솥이라 가지고. 지금 키트 사는데, 이러면은. 박살내지 마라, 이거.
아 이거 주월 조각 좀 그거 레인으로 좀 팔게 좀 해주지. 아씨.
몇 개 필요한데요?
어 그거 구하기가 짜증난다.
주죠?
<laughs>
구해드려요.
뭐.
RP 좀 있는데.
어, 형,
듀얼 저거 필요해요? 사드려요?
어,
그 루피 형 100개 드릴게요, 100개.
오, 주문 고맙지. <laughs>
아, 그 양대 갔다 올게요. 바꿔와야 돼요, 저.
듀얼 저거 사드릴까요?
네? 아, 있어요.
캐시 많은데.
예?
캐시 많은데 사드릴까요?
캐시로 사기는 아까워요.
루피 형 어디, 루피 형 어디에요?
어, 네,
어차피 캐시 맨날 주는 거.
어디, 베리요.
형 그거 베리 두고 있어.
베리 앞에 갈게요.
어.
어차피 캐시 맨날 주는 거. 아, 베리 돌러 가야 되는데. 아, 귀찮다. 하루도 돌아야 되고, 베리도 돌아야 되고. 한참 남았네. 베리 18판 돌았으니까 몇 판 남았노? 15판.
이게 맞나? 맞네.
베리 15판 돌아야 되니까. 8판 돌았으니까.
나비야, 니 그거 뭐냐 저거 레이싱 돌 때 맵 뭘로 해?
예? 저 그, 뭐고, 이태, 그 뭐고, 서울역에서
이태원 어?
이태원, 네네, 네네, 그 가다가 꺾어가지고 간 거 있잖아요. 터널 지나가.
그래, 니네도 그거 하구나.
그거, 예.
7판 남았네.
저희도 그거 합니다.
그게 최고 많이 준다. 그래.
아, 20배 맛보니까 4,800 주더라고요.
어.
아, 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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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.
그거 뭐 20분만 돌면 뭐 20분도 안 돼갖고 15,000원 뭐 14,000원 모으잖아.
예. 그만 먹어줘, 형님. 그거는.
그게 최고 낫더라.
정한 나왔어요?
어, 자러 간다.
아, 정한테 남은 시간 주기로 했는데.
뭐?
깜빡했다, 또 오늘.
뭘 줘?
그 TGS 남은 거 있거든요. 왜요? 그 치장, 그거 주기로 했는데, 오늘.
어.
아, 깜빡한다. 아, 진짜 줄라고. 그래, 편하다. 내 스타일은 그냥 진짜 주는 게 맞다.
아, TGS?
네네. 20강. 정한이 달락하시길래. 누비 지원해준다고. 좋은 줄 씁니다.
형도 TGS 줬다. <laughs> 어, 네가 만들어준 거 줬다.
아, 줬어요. <laughs> 먹겠네, 먹겠네.
그거 뭐 끼고 있잖아? 지금 크리스탈.
아, 그거 저거 크리스마스.
완전 200짜리야.
어.
근데 왜 그거 끼고 있어요?
그거 껴다 뭐 봐봐라. <laughs> 지금 형이 이거 끼고 있다 이거.
형님 그거 끼지 말고 그 레이싱 있잖아요. 레이싱 걸.
아.
그게 형님 안 받아가요?
어?
받아가야지. 외형 듀얼.
외형 지원?
외형 듀얼. 듀얼 조가 있잖아. 조가는 듀얼 조가 있잖아요.
아, 맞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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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
야, 형님 완전 또 빵빵하네.
바뀐다.
야, 빵빵하네 형님. 그거만 껴도 오늘 몇이야?
5천.
옷을 그러니까 형님 그거 다 버렸지. 갖다 버렸지.
<laughs> 잘 쓸게.
예.
어, 렉이 안
아, 렉이 이거 100개 주면 렉이 좀 있더라고요.
그럼 어떡하노?
예, 기다리면 돼요.
베리 앞에 있다고 하지 않았어? 나비상.
예? 뭐 달라고 또, 뭐 얻으러 온 거예요?
아, 주러 온 거임.
나 자러 갈긴데 이제. 아, 4시 반에 나가야 돼가지고.
주러 온 거임. 받으러 온 게 아니라.
오케이, 오케이.
내가 뭐 맨날 맨날 받으러 다니는 그런 인간인 줄 아나.
나비짱 피곤하겠다. 맨날 새벽에 나와 늦게 오면.
아, 4시 반에 나와가지고 현장 청소, 현장 그, 현장 사람들 오기 전에 청소해놓고 해야 돼, 이거. 현장 게이트 문도 열어야 되고.
어. 아, 그 나비짱이 이거 혼자 관리하는 거야?
대가리 안 저 혼자 지금 관리자 없어요.
관리 없다고? 어.
예, 저 혼자 관리자라 지금. 현장 일찍 문 열고.
그 아파트 작은 거야, 그거?
그죠?
아, 큰 걸 혼자 관리한다고?
아파트 현장 기초 바닥 기초공사인데, 예, 예, 예.
아, LH 아파트 이런 거?
그 앞에는 동사무소, 상가 건물 큰, 상가 건물 8층 높이.
어. 와우.
그것도 해야 되고.
혼자 관리하기 너무 큰데?
아, 그래도 할만해요. 일상, 일상.
관리자 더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뽑아야 되는데, 자격 요건이 있어요, 요건.
뭐, 네.
시험을 봤대, 시험.
아, 관리자 시험.
루펜도 뭔 시험인지 알 건데, 이거.
음.
뭔 시험인데?
그, 위험물하고, 위험물 관련하고, 그, 예, 그리고 다 시험 봐야 돼, 이거.
아, HDS.
시험 본 기간.